로얄로 상대 토나하게 하고 싶어서 콤보에다가 로얄 놓고 진짜 누구 한 명만 걸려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대전을 시작했습니다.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근데 어, 저게 축제 시즌 엠블럼이었나? 일 등을 만났어요. 뭐 일 등은 밥 다섯 끼 먹어? 똑같은 사람이야. 이겨보자 하고 뭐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대전을 시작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수호자 버블 로얄이 아닌 모래를 들고 왔는데 저기 보이는 저 조준 위치 두 자리만 로얄로 바꿔버린다면 상대는 침몰할 겁니다. 어, 상대가 지겠죠. 이길 수 없을 거예요. 글쎄, 이 대전을 시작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죠. 그래, 로얄을 들고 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요즘 추세에 모래라고? 모래? 왜? 요즘은 핵도 잘 안 보이는데 오히려 어, 모래가 제대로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덱들이 요즘 메타에 굉장히 많은데 뭐 그러면서 어, 좀 어떻게 보면 얕봤다고 할 수도 있어요. 필드 생성하면서 콤보를 쌓으려고 하고 있는데 어, 왜 이렇게 소환주사위가 나오지 않을까? 그러다가 소환이 나와서 복사를 합니다. 일 웨이브에 콤보를 많이 쌓으면 사십 콤보까지 쌓을 수 있는데 이제 고작해야 팔 콤보를 쌓았다? 뭐 시작이 순조롭지는 않아요. 겨우겨우 십 콤보 정도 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필드가 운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소환이 이성 소환으로 성장을 하고, 자 지금처럼 그래서 쭉쭉쭉 소환을 합치면서 콤보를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요. 뭐 이렇게 콤보를 쌓으면서 많이 쌓을 수 있겠죠. 일 웨이브에 어디까지 쌓을 수 있나 보도록 하죠. 보스가 나왔고 이십 콤보 쌓고 일 레벨업을 하면서 보스를 무난하게 처리를 하고 이제 계속해서 이 웨이브 계속 콤보를 쌓아 나갈 겁니다. 저는 어, 이 필드의 결말을 알아요. 이렇게 콤보를 쌓다가 지금처럼 결국 필드에 로얄이 쌓이게 됩니다. 그럼 상대랑 심리전이 벌어지겠죠. 어떤 심리전이냐? 야, 오복아 로얄 쏴. 나는 기다릴 거야. 상대 필드 보세요. 움직이지 않죠. 제 필드에 로얄이 쌓여있는 걸 보고 콤보 쌓으려면 어? 로얄 날려. 이렇게 어, 서로 이제 밀고 당기기를 하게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 저는 또 조금 조금씩 콤보를 계속 올리곤 있는데 어쨌든 결말은 그래요. 결국은 이 필드가 더 이상 소환이 나오지 못할 상황이 지금처럼 발생을 하게 되면 로얄을 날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상대는 그래 <laughs> 왠지 기분이 좋아요. 어, 너가 먼저 로얄 날려가지고 내 필드가 뒤집어지면서 자동으로 지금처럼 조커를 성장으로 복사하니까 어, 내가 심리전에서는 일단은 어, 우세했어. 뭐 이런 좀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자존심이랄까? <laughs> 그런 게 있어요. 랜덤 다이스를 하다 보면은 뭐 어찌되었던 그런 거 개의치 않고 로얄 날리면서 그래 어차피 난 상관없어. 네 어, 그 조준 위치에 있는 그 두 자리만 내가 망쳐버리면 너는 나중에 힘쓸 수 없을걸? 그냥 그 생각 하나로 로얄 날리면서 상대 필드 흐트러뜨릴 생각에 싱글벙글이었죠. 뭐야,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이 웨이브 보스 나왔는데 콤보 쌓은 수를 볼게요. 오십 콤보 돼가고 있어요. 이 웨이브에 오십 콤보면은 그렇게 많은 콤보를 쌓았다고는 할 수 없어요. 정말 운이 좋아가지고 쭉쭉쭉 콤보를 쌓으시는 분들은 칠 성짜리도 보이고 어, 콤보 한 육십, 칠십 콤보까지 쌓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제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콤보를 쌓는 영향은 축복 필드의 설정에 굉장히 영향이 크거든요. 지금 돌리고 있는 이 설정은 십이 퍼센트를 어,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어, 콤보 덱보다 훨씬 더 콤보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콤보 특성 때문에 콤보를 많이 쌓을 수는 없는 건 사실이에요. 어찌되었든 열심히 콤보를 쌓고 있고, 어, 어디까지 쌓나 볼까요? 계속 어, 소환이 나오면서 연속으로 콤보를 쌓고 있다가 또 잠깐 멈췄죠. 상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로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계속 중간중간에 심리전이 보이더라고요. 이게 뭐 별거 아닐진 모르겠는데 어, 랭커를 상대할 때는 왠지 일 등은 이기고 싶어. 아니 다른 어, 저랩들한테는 져도 돼. 근데 랭커를 이기면 어, 자존감이 <laughs> 회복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더 저렇게 랭킹 타이틀을 달고 있는 유저들을 만나면 불이 붙죠. 와, 벌써 뭐 했다고 삼 웨이브예요. 마지막에 상대 라인 밀리는 거 보셨어요? 그걸 안 봤으면 모르겠는데 보고 난 이후에 상대 조준 위치에 오 성짜리 수호자가 잡혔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저 오 성짜리 수호자 빨리 뒤집고 싶어져요. 로얄을 연속으로 날려가지고 뒤집어야 되는데 또 상대가 버블로 잘 방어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저눈꿈 로얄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저 조준 위치에 꽂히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헛방이 굉장히 많아요. 어우, 자 지금 육 성짜리 수호자까지 상대한테 오히려 더 득으로 로얄을 이용해서 만들어준 상황입니다. 저 두 개 빨리 삭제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발에 불똥이 떨어진 거예요. 이 상대 같은 경우에는 빨리 보호를 하고 싶겠죠. 육 성짜리 버블로 씌웠는데 제가 또 연속으로 <laughs> 로얄을 날리면서 아래쪽에 있는 육 성짜리 수호자가 뒤집혀진 상황이고, 아직까지 가장 정중앙에 있는 오 성 저, 저, 저거는 안 없어지더라고요. 잘 안 없어지더라. 저게 꽂히길 바라면서 계속해서 눈금 업을 진행했습니다. 칠 성짜리 저기에 있는 저 소환이 어, 칠 성짜리 콤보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면 라인이 밀리는 일은 없었을 텐데 전체적인 필드의 콤보의 눈금이 굉장히 낮았어요. 한번 볼까요? 일 성, 이 성, 최고 높은 게 삼 성까지. 그렇기 때문에 공속이 느리기 때문에 뭐 오 라운드에 백 콤보를 쌓을지언정 공속이 느려버리면은 라인이 계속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반대로 상대 보면은 입구에서 계속 몹을 잡고 있죠. 아, 답답했어요.
가장 왼쪽에 있는 육성짜리 소환도 좀 원망스럽더라고요. 육성짜리 콤보였으면은 라인이 어느 정도 잘 정리가 됐을 텐데, 이때 딱 드는 생각은, 아니 이놈의 고눈꿈 로얄은 왜 이렇게 안 쌓이는 거야. 그러면서 필드를 쭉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어, 고눈꿈 콤보가 없기 때문에 라인이 계속 밀려서 이건 심리적인 압박이 대단했습니다. 이게 조금만 있으면 어, 다음, 다다음 웨이브까지는 버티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고눈꿈 콤보가 절실했는데 나와주지를 않았어요. 뭐 이것도 역시 뭐 실력의 일부이기 때문에 원망을 하진 않습니다. 이게 어, 저의 실력이기 때문에 어, 참 안타까운 상황이죠. 자, 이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전눈꿈짜리 로얄을 아무리 날린다고 하더라도 상대는 버블로 씌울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눈꿈 로얄을 우선은 하나 찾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러다가 사성짜리 로얄을 확보했고, 전눈꿈짜리 로얄을 먼저 날리고 가장 정중앙에 있는, 잘 보세요, 버블이 벗겨지는 순간 이제 사성짜리를 날리거든요. 가운데 버블 벗겨지자마자 바로 사성짜리 로얄 날렸는데 헛방! 이후로 추가적인 어, 짤눈꿈 로얄을 날려서 드디어 이제 저 조준 위치에 있는 수호자를 삭제시킨 거예요. 하나는 육성짜리를 합치면서 칠성 건포도가 됐죠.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육성 버블끼리 합치면서 칠성 이제 멍텅구리 두 자리가 확보가 된 겁니다. 이겼다. 이제 어, 상대 라인 밀리는 거 보면은 야, 이거는 못 버틴다. 어떻게 버틸 거야. 육 웨이브에 어, 이제 십 초 정도 남았는데 이거 어? 어라? <laughs> 어라? 잠깐만. 어, 이게 아닌데? 내가 생각하던 거는 어, 이게 아니라 바로 라인 밀리면서 경기가 끝나야 되는데 이걸 버텨? 버텼다고? 그러면서 더 소름 돋는 거. 상대가 어, 일부러 에스피를 모으고 있다가 필드를 펼치고 기다리죠. 이제 다음 웨이브부터 어, 저기에 있는 저 모래 주사위를 날리기 시작해요. 보세요. 전눈꿈 주사위부터 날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앞쪽부터 모래가 쫙 뿌려지면서 라인이 밀리기 시작하는데, 아, 짜증나더라고. 이때는 어, 상대 저 십삼 스택까지 쌓여있는 수호자가 <laughs> 굉장히 원망스럽기도 하고, 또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칠 웨이브인데 저 십삼 스택 육성짜리 수호자 하나로 저렇게 라인을 버틴다는 거. 그렇다고 내가 로얄을 날리지도 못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대 버블 씌워져 있는 거 확인하고 로얄을 날렸죠. 그래서 버블을 벗겨내려는 용도로 날렸는데 너무 늦어버렸다. 야, 잘하더라고. 일단 어, 완전히 당해버렸고, 어, 조중령을 <laughs> 넣지 않고 공격적으로 세팅을 한 내 잘못도 있는데 상대가 진짜 잘했다. 랜덤 다이스는 겸손해야 돼. 어, 저같이 계정 스펙 믿고 어, 저런 랭커들한테 막 까불다가는 <laughs> 이렇게 호되게 당합니다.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손을 봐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손볼 게 없더라고. 그냥 이 덱은요, 지금 현 메타에서 어, 좋은 승률을 내지는 못한다. 이게 정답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친구들 구독도 한번 꼭 부탁드려요.